안녕하세요. 리저렉션 앵벌 잘하고 계시죠? 네, 샤코를 먹는데 가장 빠른 방법은 메피스토를 반복적으로 나올 때까지 잡는 겁니다. 자, 저는 88렙 소서리스인데 아직 못 먹었어요. 네, 힘은 166, 156에 맞췄는데 배추를 먹어서 166이 됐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vital에 모두 찍어 주었습니다. 레지는 fire 저항이 17, lightning 65, lightning 좀 높고 나머지는 뭐 그냥 그저 그렇습니다. 자, 아이템을 보면 spirit을 두 개 합쳐도 백회가 60밖에 안 돼서 백회 링을 끼고 있고요. 칼 spirit과 monarch spirit, 그리고 머리는 크라운에 토파즈 3개를 박아서 매찬을 최대한 올렸습니다. 그리고 마라는 어제 메피스토를 30번 잡고 마지막 한 번 더 잡을 때 마라를 얻었습니다. 그리고 러세다머, 이거는 레브 받아가 act 5에서 얻었는데요. 네, 러세다머가 잘 안 나오던데 또 이번에는 빨리 나왔네요. 그래서 매찬이 지금 최대한 올려줬고요. 그리고 장갑도 매찬 찬스가드를 못 얻었는데 괜찮은 rare 장갑을 얻은 것 같아요. 레지도 괜찮고 힘이 좀 아쉽지만, 그리고 매찬이 23 제법 잘 붙어있고 있습니다. 수리비도 안 들고요. 자, 그리고 페케링, 이거 spirit 두 개를 합쳐가지고 60밖에 안 되기 때문에 페케링을 꼈고요. 나머지는 오비 별거 없습니다. 에너지 1과 뭐 레지 조금 붙었죠. 저항력. 그리고 immortal belt, 저항력과 힘을 많이 올려주죠. 그리고 마나 좀 올려주고 저항력 좀 올려주는 그저 그런 링. 그리고 배추 38 배추네요. 자, 그리고 skill tree는 그냥 평범한 fire cold 소설이 있습니다. Meteor, fireball max로 찍었고요. Meteor 좀 더 주고 firebolt 좀 안 줬는데 스킬 빨이 올라가면 비슷하게 맞춰주는 게 효율이 좋습니다. 그리고 cold는 나머지 다 1이고 Frozen Orb만 20까지 찍어줬습니다. 그리고 에너지 shield를 찍었죠. 하드코어를 조금 했었기 때문에 에너지 shield를 꼭 찍습니다. 그리고 static 하나. 거의 대부분의 스킬을 찍었어요. Enchant하고 히드라, 그리고 이거 3개, lightning 계열 3개, 4개. 그래서 6개 빼고는 대부분의 스킬을 찍었네요. 자, 그러면 스타트를 제가 아까 이게 보라색 potion을 많이 모아놨기 때문에 용병을 죽이지 않고 사냥을 계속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보통 한 10개 정도면 30방 정도 잡는데 용병이 죽을 일은 없을 것 같아요. 한 번씩 죽긴 하는데 살려서 해야죠. 자, 그러면 과연 30방 도는데 얼마나 걸리는지 저도 시간 한번 재보면서 할게요. 자, 시작.
맵이 엄청나게 넓어졌어요. 원래는 그냥 조금 돌아가면 끝이었는데 이거 뭐 엄청나게 넓어서 찾는데도 한참 걸립니다. 이거 뭐 규칙성이 좀 있는데 있긴 한데 이게 좀 애매한 부분이 있어가지고 항상 이게 규칙이 맞는 건 아니에요. 그냥 막 찾는 수밖에 없어요. 결국은. 지금 스피릿 두 개로 페이싯이 꽤 높기 때문에, 그리고 페케가 63페케 정도 되기 때문에 이제 조금 맞아 가더라도, 네, 여기 있네. 1층인가? 1층이네. 좀 맞아 가더라도 스턴이 안 걸리니까, 스턴이 걸리더라도 금방 회복을 하니까 텔포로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 여기 있네요. 아, 로리안들 아까 설명 안 했는데 로리안들을 한번 뿌리고
Not enough mana.
이렇게 튼튼하다 오늘따라. 아, 여기 그냥 안 기다려볼게요. 금방 1분 20초가 걸렸네요. 30방이면 30분 45분 정도. 로딩도 오래 걸리네. 제 컴이 좀 후져가지고 좀 오래 걸립니다.
Hello.
최대한 아이템을 안 먹고 빨리 잡는 방향으로 해보죠. 녹화 중에 샤코가 나왔으면 좋겠지만 또 잘 나올 땐 나오는데 또 안 나올 땐 안 나오더라. 한 번 먹으면 잘 나오던데 한 번이 어려워. 오이고 앞으로 우단은 매우 아픕니다. 저게 지금 투계정 해가지고 오더밥을 키워서 오더를 받으면은 훨씬 안 아픈데 이게 뭐 스탠다드니까 뭐 쓸데없는 거네요. 1분 약 10초 남짓씩 걸리네요. 배신의 시작에 1 스킬에 레즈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벨트는 사자비 뚜껑이네.
Yes.
팔아. 사자비 갑도 있는데 사자비 칼만 얻으면 세트네. 별로 쓸 일이 없죠. 바바리안이 워낙 안 좋아서 예전에 그런 거 뭐 가지고 놀기도 했는데 사자비는 아니고 그 뭐냐, 그 쌍칼이잖아요.
콜불 세트 콜불하고 미지컬 소드인가? 불카셋 세트? 불카셋이죠? 불카셋 그런 거 가지고 놀기도 했는데 지금은 그런 거 가지고 놀다가는 두드려 맞게 딱 좋죠. 금방 녹일 수가 있어요. 티아라나 자꾸 여기 가냐. 상대하러 안 까고 싶은데 이번엔 좀 빨리 찾아가지고 좀 빨리 된대요. 1분 안짝으로는 좀 어려울 것 같긴 한데 대략 1분 2, 30초씩 걸리는 것 같네요. 티아라 아마 아쉽지만 팔죠. 뭐 이것저것 많이 붙었지만 팔고. 보석은 모아놓긴 하는데 이제 뭐 쓸 일이 언제 있으려나. 디아참을 하나 얻어놓긴 했는데 디아참을 돌려서 스킬참을 얻는다는 게 정말 디아나 바알참이요. 95렙, 99렙 이런 참들을, 아, 디아가 94렙인가? 아무튼 뭐 참 돌리기 해가지고 뭐 쓸만한 걸 얻는다는 게 쉬운 일은 절대 아닌데 보석 남아도니까 뭐 보석 안 모을 수도 있는데 또 안 죽기도 그렇더라고요. 아이, 마나 포션이 없네. 빨리 나와줘야 되는데. 네, 그나마 지금 마라 때문에 스킬빨이 지금 텔레가 8스킬 정도 돼가지고 그래도 장기간 텔레 하는데 맞지만 않으면, 애실 때문에 깎이지만 않으면 마나가 줄어들진 않아요. 조금씩 줄어드는데 줄어드는 속도가 좀 감당 안 되긴 하는데 나올 때 됐는데 조금씩 줄어들긴 하는데 어딨냐? 여기야? 아, 여기네. 와, 엄청 멀대. 너무 멀어요. Conviction? 아이씨, 아이씨, 큰일 났다. 저건 안 되는데. 저거 한 방에 가는데. 컨빅 걸리면. 아유, 죽었다.
Not enough mana.
아, 이거 일이 꼬이네. 저 컨빅 달고 있는 애를. 아, 하필 여기서 컨빅이 나오냐? 또 애플까지 걸렸어. 어딨냐? 아, 진짜 하게. 용병도 없는데 지금.
Not enough mana.
안 되겠다. 포기. 깔끔하게 포기해야죠. 시간만 많이 먹었는데. 아, 제가 하드코어를 하다 보니까 죽는 걸 극도로 싫어합니다. 그래서 안 죽으려고 하는데, 안 죽으려고 하기 때문에 저런 상황이 무리하질 않아요.
Yes.
지금도 좀 원래는 하드코어를 하면은 헬에서 오더 없이 액트 3 이후로는 오더, 배틀 오더, 그러니까 바바리안의 오더 없이는 돌아다니지 않는데요.
Not here. What can I do for you?
스탠이니까 그냥 뭐 없어도 좀 다니는데 다닐만 하더라고요. 다녀보니까 그래도 그러니까 뭐가 좀 수리 시간을 많이 잡아먹었네요. 저것 때문에. 맵도 무지하게 넓었는데 한참 헤맸는데다가 잡지도 못했으니, 아, 이거 하나 까야 되는데 31번 돌아야 되겠죠? 아, 또 1번이네. 뒤로 돌아버리자. 아우, 무서워. 돌. 99. 보기만 해도 무섭네. 돌길 잘했네. 본능을 믿어야 돼요. 아, 먹어주면 죽을 일이 없는데. 아까는 컨빅이 나와서 한 방에 순삭이, 저도 순삭돼요. 한 방에. 컨빅 걸리면 안 무섭지? 8분 지나고 있네요. 여섯 번째 방인데. 5분, 1분 30초 이상 걸리는데 아까 시간 많이 까먹었어요. 포션이 없어. 이번에 좀 빠른 길이 나와서 만회할 수 있기를. 아닌데. 여기 있네. 아니, 여기 아니네. 아, 이거 참. 맵이 엄청나게 넓어졌어요. 메피를 한동안 잡을 일이 없어서. 그래도 메피가 빨라요. 안다도 있는데 안다리는 별로 주는 게 없는 것 같아요. 뭘 주는 걸 먹어본 적이 별로 없어. 안다리엘이 샤코는 주는 것 같긴 하던데 샤코를 먹어보긴 했나? 별로 많이 잡질 않아서. 메피스토는 진짜 무지하게 많이 잡았죠.
I need mana.
한 방에 대실 때문에 한 방에 피가 빠져, 아모나가 빠져버렸네. 실돼 있는 게 없네.
로딩 시간이 다 잡아먹는데요. 뭐야 이거.
Yes.
스톰 길드? 뭐야, 텔키. 마나 스틸이 붙었는데 어뢰 마나 스탯이 없네. 챙겨놓고. 벌써 약이 다 떨어졌네. 시프트를 누르고 인벤에 있는 걸 시프트를 누르고 눌러주면 이게 들어가요. 벨트 안으로. 10분 남았네요. 7번째 방인데 여기도 아니고. 이게 저렇게 약간 비명 소리가 들리는데 한글판은 소리가 목소리를 어떻게 번역했을지 모르겠네요. 목소리 연기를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네요. 저 이펙트는 아마 못했을 건데, 못 바꿨을 건데. 얼마 전에 한글판으로 잠깐 해보니까 용병 목소리는 약간 굵은 목소리로 나오던데, 그 용병이 맞을 때 그 신음소리라고 해야 되나요? 그 소리는 완전 다르던데 매치가 안 되더라고요. 저는 영문판 익숙해가지고 영문판으로 하는데, 아 이거 한 바퀴 반대로 돌고 있는 게 완전히 돌았네. 어디 있는 거야? 여기냐? 와, A가 저기 있네. 어디까지 온 거야? 와, 너무한데. 어디 있어? 설마? 아이씨, 이래도 되는 거야? 와, 너무하다. 보일만 했을 건데. 배라도 빨리 가라고. 주는 것도 없네. 8이었나? 아까가 8이었던 것 같은데 다시 8로 만들었네요.
Hello.
뭐 이렇게 넓은지. 아싸. 최대한 빨리 사는 거 아니야. 이건 몇 개씩 나온지 모르겠다. 제그드 스타. 저거 지금 4개 먹었는데 소켓 3개짜리만 2개 지금 놔뒀는데 아무도 드루이드는 아무도 안 쓰는.
Yes.
이게 올세트, 이게 풀세트 보너스 증댐이 있는데 3소켓이네요. 이것도 다 팔아버려. 풀세트 보너스 증댐이 있는데 그게 무기 증댐이 아니고 풀 증댐이라서, 전체 증댐이라서 효율성이 떨어지거든요. 뭐 밸런스를 위해서 그렇게 했다는데 아무도 안 쓰는데 <laughs> 쓰는 사람이 없죠. 그나마 이모탈 세트나 탈라시안 소서리스가 너무 편애하는 게 세트만 봐도 소서리스가 너무 좋은데 다른 건 다 어중간합니다. 어중간, 다 어중간. 이모탈 세트는 뭐 괜찮긴 한데 바바 자체가 워낙 좀, 이모탈 세트는 나쁘진 않아요. 좋은데 탈세만큼 그런, 그래도 나쁘진 않죠. 이모탈 세트 정도면. 근데 뭐 알더나 뭐 어쌔신 세트 나탈라시아 나탈셋 같은 경우는 있으나마나 누가 쓰는 사람이 있나요?
Not enough mana.
커미 말씀이 많이 이게 커미 좀 후져도 새벽에는 잘 되던데 아직 새벽이 안 돼서 그럴까요? 커미 좀 후져도 뭐 풀방도 원활하게 돌아가더라고요. 서버가 조금 이제 이용자들이 많으면 좀 버벅거리던데 지금 녹화를 돌리고 있어서 그런지 녹화가 그렇게 크게 리소스를 먹진 않던데요. 다른 것도 해보면 예전에 와우도 해보면은 그렇게 뭐 느려진다는 느낌은 없었거든요. 녹화한다고. 레이드 할 때도 녹화하고. 뭐야 이거.
열이 문제인가? 그죠? 아, 이거 컨빅. 아이씨. 너무 아프다. 저 컨빅 걸리면 디펜도 왕창 깎이거든요. 저항력만 깎이는 게 아니라 디펜도 뭐 거의 빵이 돼요. <clears throat> 디펜도 빵이 되기 때문에 다구를 한 대 맞으면 다 맞아요, 다. 디펜으로 피해지는 그 타격이 없기 때문에 다 두드려 맞는 거죠. 그럼 1.4 당해가지고 한 방에 죽을 수가 있어. 그리고 또 어디가 또 컨빅이 있냐. 제가 알기로는 텔레 중에는 디펜이 적용되는 걸로 아는데, 적용되고 있죠? 요거는 나오더라고요. 이게 캐릭터 창에 디펜이 적용될 때와 안 될 때가 표시가 돼요. 이따가 지금 보여드릴 건데, 여긴가? 아니네. 텔레하거나 가만히 서 있으면은 디펜이 표시되는데, 움직이거나 달리면 디펜 창이 꺼져버려요.
Not enough mana.
디펜 표시가 안 돼요. 해보시면 알 거예요. 그럼 디펜이 없으면 0으로 적용받거든요. 뭐야? 자, 지금 디펜 있는데 움직이면 없어지죠? 디펜이? 네. 여기가 없어지잖아요. 움직이면. 근데 텔레 할 때는 있잖아요. 그럼 텔레 할 때는 디펜을 적용 다 맞는다는 말이죠. 근데 어딨냐? 저번에 보면 요 아래에 있던데 어디? 어디 갔어? 와, 이거 너무 이래도 되는 거야? 어디 갔어? 진짜. 어? 내가 설마 문을 알고도? 아, 맞는데? 1층인데? 가만히 있어봐. 뭐야, 어디요? 와, 진짜 어마어마하게 넓네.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설마? 설마 웨이디 쪽 저기? 설마? 이게 아닌데? 어디야, 어디? 올라가는 길이 없어. 문이 있는데 안 나왔나? 뭐지? 와, 씨. 엊그제 할 땐 이런 게 없었는데. 어디가 지금, 아, 여기. 아, 진짜. 너무하네.
Not enough mana.
오늘 약도 좀 많이 먹고 좀 안 된다 보다. 아픈 타입이 아니다. 솔로. 돈이나 만들자.
예, 초반 첫 번째, 두 번째 방 페이스는 다 날아가 버렸네요. 벌써 20분 가까이 돼가는데 이제 11번 방인데 지금 한 13, 4번 정도 갔어야 되는 것 같은데
Yes.
자꾸 아이템 이렇게 주워 다 파는 것도 이건 것도 시간이 걸려. 트랜스 포인트 1스킬짜리. 예전엔 저거를 쓰기도 했는데 오리지널 때요. 스킬 있는 게 몇 개 없어가지고, 예, 스킬 없는 shard를 쓰거나 뭐 완드를 쓰거나 패키만 있는 완드를 쓰거나, 그래도 스태프 쓰는 사람 아무도 없었지만 시공방패 1스킬짜리를 쓰거나 아니면은 3소켓 방패 다이아 3개 박으면은 57 올레진데 그걸 포기하고 스태프를 쓰기에는 너무 희생이 큰 거죠. 스태프 양손무기가 전체적으로 너무 빈약해요. 바바리안은 디펜이라도 좋으니까 디펜을 올려줄 수 있는 그런 스킬이 있는데 다른 캐릭터들은 디펜이 올라가는 스킬도 없는데 양손무기 들고 다니면 죽기 딱 좋죠. 아마존 같은 경우는 이제 회피 같은 것도 있지만 그건 이제 아마존 같은 경우는 원거리 딜러기 때문에. Thanks. 아, 없네. 방제가 못 데리고 가는구나. 20분 통과. 뭐 나오는 게 없네. 뭐 대충 10방 돌았는데 11번, 12번인데요. 반대로 한번 돌아볼까. 반대로 가지도 않네. 길이 어디냐? 이쪽이 자꾸 또 뭔가 인간적으로 너무 복잡한 거 있다. 아, 그래도 좀 빨리 오네. 이래야 되는 리듬이죠. 반대편은 안 죽겠지.
Not enough mana.
뭐냐, 엘더 스태프? 틀보면 엘더 스태프하고 뭐였더라? 뭐 팔아서 돈 만들어야죠. Trident,
Hello.
텔봉 뭐 상점에서 파니까. 저거 이제 페케가 스킬이 있어가지고 조금, 그리고 mana하고 피가 좀 많이 붙어가지고 tele하기 좀 편한 건 있지만 굳이 뭐 저걸 쓸 필요는. 어디가 저 구백이 나와? 아, 쭈꾸맹이들. 어우, 좋아. 페이스 좀 올려야죠. Thanks. 죽지 마라, 죽지 마라. 거의 죽는 게 없냐. 14분 맞나? 방번호 헷갈리네요. 아이, 이런. 오늘은 15분까지만 돌겠습니다. 네.
Yes.
개인 사정이 생겨서 15분까지만 돌고 다시 또 이따가 14분 여기서 마치고 다음에 16분부터 할게요. 좀 이따가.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
I need mana.
답을 맞으니까 페이시 발동이, 페이 블럭 이게 한꺼번에 발동이 되면 못 빠져나와요. 물약기 연타하면서 버티거나 빨리 ESC로 탈출하거나. 그래서 하드코어는 웬만하면은 이렇게 오더 없이 fly를 안합니다. 죽고 싶지 않으면요. 10초 8고 죽기 때문에. 이러다 lag이라도 걸려보세요. 끔찍하죠. 하드코어에서는. 그래서 오더를 쓰는 거예요. 최소한 오더가 없다고 안 죽는 건 아니지만 숙련자들은 안 죽고.
Not enough mana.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